안녕하세요. 흰수염고래 스포츠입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챔피언스리그 육 라운드 김민재가 활약하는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뮌헨이 샤흐타르를 상대로 어, 승리하면서 오 대 일로 대승을 거두면서 이제 순위를 팔 위권으로 끌어올렸고, 김민재는 이 경기에서 올 시즌 스물일곱 경기 연속 출전이라는 기록을 이어가면서도 지친 기색 없이 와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콤파니 감독이 후반 마지막에 김민재를 쉬게 하려는 배려로 다이어가 굴욕적인 교체 출전이 있었는데요. 아, 다이어 아직 뮌헨 소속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 경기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전 돌아보면 김민재가 주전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솔직히 좀 걱정했던 적이 있죠. 독일의 몇몇 매체들은 김민재에 대해서 차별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일방적으로 어, 김민재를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기도 했고, 이게 어, 기사화되면서 더 걱정이 됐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건 완전 기우에 불과했죠. 김민재는 세계 최고의 팀 뮌헨에서 콤파니 감독의 전폭적인 신뢰를 받으면서 지나칠 정도로 주전으로 활약을 하고 있고, 뮌헨은 리그에서 열세 경기 무패를 달리면서 일 위를 질주 중입니다. 챔피언스리그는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로 어, 리그만큼의 좋은 성적은 아니지만 뮌헨을 무시하는 팀은 없을 것입니다. 뮌헨은 최근 성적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도르트문트와의 리그 경기에서 일 대 일로 겨우 무승부를 기록했고, 컵대회에서 레버쿠젠과의 홈경기에서 패배하면서 일찌감치 우승 트로피 하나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거기다 케인까지 부상으로 이탈하는 어, 사고까지 발생해버렸고, 하이덴하임과의 최근 경기에서는 이 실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뭐 세계 최고의 윙백 중 한 명인 데이비스의 부상과 노이어까지 갈비뼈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뮌헨도 부상자가 꽤 많은 상황입니다. 김민재는 이번 챔피언스 리그 경기가 스물일곱 번째 연속 출전 경기입니다. 사 개월 동안 스물일곱 경기면 한 달에 일곱 경기 가까이를 출전을 한 것입니다. 국가대표 경기 때는 거리 이동과 시차까지 고려하면 이건 진짜 정말 말도 안 되는 살인 일정입니다. 맨시티 선수들이 최근 고장들이 생기면서 선수들의 유한한 몸이 결국 갈아 넣을수록 수명도 짧아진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 김민재가 이렇게까지 무리하게 출전하는 건 그만큼 큰 부상도 걱정해야 할 수 있습니다. 제발 조심! 콤파니 감독이 현재 센터백들에게 전폭적인 신뢰를 보여준 건 너무 고맙기도 한데, 다이어는 뭐 아예 뭐 관절이 굳었겠더라고요. <laughs> 아, 다이어 아직 진짜 뮌헨 소속입니다. 네, 뮌헨이 상대하는 샤흐타르는 우크라이나 프로리그의 팀입니다. 아시다시피 국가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 경기는 독일의 다른 경기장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선발 명단으로 역시나 아, 김민재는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김민재가 벤치에 있는 것보다는 어, 무리하더라도 출전하는 게 더 낫다라고 한 만큼 어, 세계 최강팀에서 팀에서 핵심이라는 게 자랑스러울 뿐이죠. 네. 골키퍼는 페레츠, 게이루, 김민재, 우파메카노, 라이머, 고레츠카, 키미, 사네, 무시알라, 올리세, 그리고 우리의 뮬러 형님이 스트라이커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뮌헨은 어, 역시나 하이라인. 아, 다이어가 도저히 낄 수 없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김민재는 공격이 이선까지 올라와 있어서 상대 볼을 커트하는 플레이까지 펼칩니다. 아무리 봐도 신기합니다. 그 커트 한 방에 위협적인 공격까지 이어졌습니다. 전반 사 분에 의외로 일격을 당하게 됩니다. 수비와 공격수 삼 대 삼이 되었는데 라이머가 볼만 쳐다보게 되면서 왼쪽을 외면을 해버린 것입니다. 이미 달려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옵사이드를 만들 수도 없었고 제대로 찬스를 내주었고 김민재가 희생해서 냅다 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격수에게 너무 유리한 상황, 김민재도 막을 수 없는 실점을 하게 된 것입니다. 라이머는 본인의 잘못을 만회합니다. 전반 십 분에 공격을 가담해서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경기는 뭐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김민재는 스물일곱 경기 연속 출전이 맞는 건가 의심이 갈 정도로 몸놀림이 가벼웠습니다. 십사 분에는 미리 예측해서 상대 공격수가 받는 볼을 빠르게 달려들어서 걷어내기도 하고 사십이 분에는 또 이선에서 공격수와 경합이 있었는데 헤딩으로 빼내려는 것이 상대 선수 맞으면서 뺏기게 되었는데 다시 쫓아가서 볼만 살짝 긁어내듯이 빼어버립니다. <laughs> 상대 선수도 힘이 좋은 선수였는데 김민재와 부딪히자 그냥 발라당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아, 괜히 어, 가져왔나 봐요. 중간에 볼이 커트되면서 첫 실점과 비슷한 상황이 또 벌어지려고 했습니다. 김민재는 어, 사실상 커버가 불가능했는데 오십 미터를 전속력으로 달려서 도우려고 했습니다. 그걸 보는 것 자체가 안타깝더라고요. 모르겠습니다. 뭐 실점 직전이었습니다. 중앙에 공격수에게까지 볼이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김민재가 쫓아온 것이 부담이 됐는지 슈팅이 골대 밖으로 빠지면서 <laughs> 제 역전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솔직히 이런 경우에 설렁설렁 뛰는 선수들 많습니다. 감독이 왜 김민재를 믿는지 아시겠죠? 김민재는 본인의 잘못도 아니었고 누가 봐도 이건 뭐 끝났다 하면서 포기할 수 있는데 끝까지 달려가서 조금이라도 상대 공격수를 어렵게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감독이 진짜 싫어할 수가 없죠. 김민재는 그래도 세계 최고팀에서 아시아에서 최고 주급을 받고 있는 만큼 뭐 희생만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이후에 사십오 분이 다 되어서 역전골이 터집니다. 공격 진영에서 커트하면서 기회를 잡았고 무시알라가 큰형님 뮬러에게 밀어주면서 뮬러가 깔끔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다행히 어, 전반을 이 대 일로 마친 뮌헨인데 샤흐타르는 어, 지난달에 아스날 원정에서도 아쉽게 자책골로 패할 정도로 쉽지 않은 팀인데 확실히 뮌헨까지 막는 건 어, 역부족이네요.
후반 이십 분에 뮌헨은 무시알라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취소를 시켜요. 아무도 이해할 수 없었는데 골키퍼의 움직임을 방해했다는 이유로 어, 취소였습니다. 뭐 골키퍼를 뭐 방해하면 안 되죠. 네, 안 되는 거 맞죠. 그런데 이게 만약 프리미어리그 주심이었다면 이건 백 퍼센트 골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아시잖아요. 어, 아스날이 골키퍼를 방해하면서 넣은 골이 얼마나 많은지. 네. 뮌헨은 항의 없이 논란 없이 경기는 진행되었고 이 분 뒤에 세 번째 골이 나오게 됩니다. 박스 안에서 이게 핸드볼인지 그냥 슈팅 동작 이후에 파울인 건지 아무튼 뭐 파울을 불었습니다. 이 또한 프리미어리그였다면 그냥 넘어갔을 것 같은데, 네. 올리세가 이제 페널티킥을 성공시켰습니다. 이후에도 두 골이 더 터지는데요. 아니 칠십 분이 되었을 때 삼 대 일이면 김민재 좀, 어, 쉬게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사 일 뒤에 재성이 형과 맞대결이거든요. 도대체 다이어는 얼마나 못하길래 전투력 칠십 퍼센트 김민재가 계속 뛰어야 되는 겁니까? 네. 팔십오 분에 어, 김민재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수비수인데 왜 이렇게 진짜 공격 상황에서 <laughs> 보이는 거니? 민재야 좀 그만 좀 올라와라. 좀 공격 진영에서 이연속 커트로 뮌헨의 공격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공격에서 무시알라가 살짝 속이기까지 하면서 와 잘한다 잘해. 네, 사 대 일로 벌려놓았습니다. 그제서야 콤파니 감독은 김민재를 교체를 시킵니다. 팔십팔 분에 한 번에, 어, 세 명을 교체시키는데 다음 경기를 위해서 쉬게 하려는 배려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한 명이 없이 경기에도, 어, 상관없을 스코어 차이인데 이때서야 다이어가 투입되었습니다. 와, 다이어 좋겠어요. 진짜 한 달에 사억을 버는데 거의 뭐 훈련만 하고 스물한 경기 중에, 어, 출전 시간은 그냥 와, 한 시간도 안 될 것 같은데 부럽다 다이어 진짜. 거기다 추가 시간에는 올리세가 칠 초 동안 혼자 원맨쇼를 펼치면서 샤흐타르 수비수 여섯 명 사이에서도 따돌리면서 골키퍼까지 속이면서, 어, 프리시즌에서나 나올 법한 골을 넣어버렸습니다. 최종 스코어 오 대 일. 네, 요건 좀 의미가 있습니다. 뮌헨은 팔 위 안에 들어야 하고 혹시 모를 득실 차이도, 어, 최대한 높여놔야 합니다. 앞으로 두 경기가 남았는데 뮌헨은, 어, 육 라운드에서도 팔 위 아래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최종 골득실 차이 때문에 플레이오프 치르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네, 다행히 나머지 경기가 뭐 그래도 이변이 없는 한 이 승 가능한 스케줄이라서 부담은 덜한 상황입니다. 김민재는, 어, 평점은 칠 점 이로 조금 아쉬운데 이 경기로만 봐도 뮌헨의 정말 중요한 선수라는 걸 알게 해줬습니다. 김민재가, 어, 푹 쉬고 이제 재성이 형과 현석이와 경기를 해야 하는데, 어, 미리 좀 사과부터 하고 경기해라. 음, 알았지? 음, 그게 예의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